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16장 12절에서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2절에서부터 21절 말씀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더라. 큰 성이 세 갈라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아멘. 오늘은 마지막 대접 심판 중 여섯 번째 재앙과 일곱 번째 재앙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2절을 보시면 여섯째 천사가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으로 심판이 시작이 됩니다. 이 재앙의 핵심은 아마겟돈 전쟁을 준비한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대접을 유브라데 강에 쏟아서 강물이 말라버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브라데 강은 1세기 말 로마 제국과 당시 로마인들이 무서워했던 파르티아 제국의 국경이었던 곳입니다. 이전에 전쟁에서 로마는 두 차례나 파르티아 제국에 패배를 했습니다.
유브라데 강은 구약적 배경에서 볼 때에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의 동쪽의 경계였습니다. 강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적들의 침략을 막고 안전을 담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강물이 말라버렸다라는 것은 가로막힌 장벽, 장애물이 무너지고 침략이 가능해졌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12절에 보면 동에서 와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강이 마른 두 개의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홍해 사건과 요단강 사건입니다. 그 사건은 하나님의 백성의 구원과 관계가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심판과 멸망의 전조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유브라데 강이 말라 동방의 왕들이 대표되는 세상, 곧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교회를 공격하는 길이 열렸음을, 또 그것으로 인하여 공격이 시작됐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열린 길은 곧 스스로 자신들의 멸망의 길로 들어서는 것입니다. 적 그리스도의 세력이 강이 마른 것을 보고 힘을 얻어 교회를 공격하겠지만 여러분, 그것은 곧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사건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13절에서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그 일이 어떻게 전개되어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나오는데 이는 12장에서부터 13장까지 보았던 용과 두 짐승을 가리킵니다. 악의 삼위일체입니다. 이 악의 삼위일체가 유브라데 강에 마른 것을 보고 온 힘을 다하여 하나님과 주님의 교회를 대적하려고 합니다. 그들의 입에서는 각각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입입니다. 그들의 본질은 거짓이고 그들의 입에서 나온 더러운 영도 속이는 일밖에 하지 못합니다. 이들이 하는 일이라곤 군대를 소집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전쟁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것을 14절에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미혹하는 수단은 이적입니다. 새 더러운 영은 온갖 감언이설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기적을 보여줌으로 자기들의 말을 확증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교회를 대적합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이미 예언하신 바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4절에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거짓의 영에 미혹된 자들 중에 12절에 동방의 왕들이 언급되어 있는데 14절에서는 온 천하 왕들로서 확대되어 미혹이 되었습니다. 또 여기서 온 천하는 여러분 짐승의 표를 받고 살아가는 자들, 곧 땅에 거하는 자들과 동의어입니다. 즉 그들에 의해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 온 우주적 규모의 그 전쟁이 있음을 16절에 아마겟돈이 벌어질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영은 왕들을 아마겟돈으로 왕들을 모읍니다. 여기서 아마겟돈은 여러분 히브리어로 하르마겟돈이라고 읽습니다. 하르는 산을 의미하고 마겟돈은 므깃도의 어근으로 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므깃도의 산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 이 므깃도는 평야라서 산이 없습니다. 그런데 므깃도의 산이라고 말하는 것은 단지 지역명을 뜻하는 것이 아닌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구약에서 므깃도라는 도시는 여러분 전쟁이나 심판과 관련하여 주로 사용하였습니다. 사사기 5장과 열왕기상 18장, 열왕기하 23장, 역대기하 35장, 스라가 12장 등 이 장들의 공통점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심판의 장소로서 이 므깃도가 사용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아마겟돈의 의미는 세상이 사탄의 통솔 아래 적그리스도의 정권과 또 적그리스도의 종교가 교회와 대결하는 최후의 전쟁을 위해 모일 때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고통이 극심해지며 또 모든 부분에 억압받고 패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하나님의 자녀들이 구원을 부르짖을 때에 홀연히 극적으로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셔서 그 백성을 구원해 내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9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입에서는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탄과 그를 따르는 무리들이 순식간에 박살이 나며 끝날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압제하는 왕들은 패배하며 거짓 선지자들은 파멸을 당하고 백성은 근심으로 이끈 잘못된 왕은 죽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치러 오는 모든 대적들은 그런 멸망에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회를 대적하려는 그 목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세력은 이 아마겟돈에 총 결집하겠지만, 집결하겠지만 결국 하나님의 의도는 만천하에 그들을 한꺼번에 심판하시기 위해 한자리에 불러 모으신 것입니다.
교회는 이처럼 세 영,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로부터 미혹받은 모든 불경건한 그러한 세력으로부터 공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문자적인 전쟁이 아니라 바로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영적인 전쟁을 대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요한은 여러분 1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권면이자 경고인 것입니다. 지금 이미 우리는 국경선이 뚫리고 적들의 총공세가 시작되었습니다. 교회의 위기를 말하고 세 영이 온갖 방법으로 성도들을 미혹합니다. 성도가 깨어있지 못하도록 만들고 타협하며 살아가도록 만듭니다. 깨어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며 여러분 너무나 쉽게 유혹을 받고 타협하며 살아가도 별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럴 여유와 시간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께서 도둑같이 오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긴장을 늦추거나 잠을 자서는 안 되고 깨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오시기까지 이 영적인 전쟁은 지속될 것이고 또 주님이 아니면 이 전쟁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 없기에 15절 말씀처럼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 제단에서 신원하여 달라고 구하는 그 순교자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입혀 주셨습니다. 또 19장 8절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 있는 성도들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와 같은 옷은 주님이 주시는 영광과 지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이미 그 영광스러운 옷을 입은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자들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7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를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자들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옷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은 성도로서의 신분을 지키고 성도답게 복음에 합당한 삶을 이 마지막 시대에 깨어 있으면서 살아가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이 성도에게 주시는 영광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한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도둑같이 임할 주님의 재림의 날에 깨어있는 자는 복된 자들입니다. 그는 영광의 승리를 경험하고 그 승리에 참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주님의 사람이 되길 축원합니다. 이어서 17절에 일곱째 천사가 대접을 공중에서 쏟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의 공중은 악의 영역을 말합니다. 에베소서 2장 2절에도 공중의 권세 잡은 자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즉 사탄의 전 영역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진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때 하늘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큰 음성이 나오는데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속죄를 완성하셨는데 이제 하나님의 그 공의로운 심판이 완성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공의로운 하나님의 심판은 여러분 전적으로 주님의 속죄 사역의 그 완성에 근거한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6절에서도 다시 하나님께서 이루었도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여러분 18절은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는 사인들이 나타납니다. 번개와 음성, 우레소리와 그리고 큰 지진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도들이 무너지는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에게 기억하신 바 되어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장과 18장에서 이 큰 성 바벨론에 대한 멸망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여기에서 세 갈래로 갈라지는 것은 완전한 파멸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바벨론뿐만 아니라 만국 성도들도 함께 무너집니다. 이 큰 성 바벨론을 축으로 돌아가는 그 세상의 문화와 정치, 경제, 사회 등 여러 가지의 그 중심들이 무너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악함을 기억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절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 곳 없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섬과 산은 여러분 영구적인 것을 표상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사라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그만큼 크고 강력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러한 와중에도 사람들이 하나님을 비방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라고 말씀합니다. 대저 심판은 사람이 회개한다라는 것에 대한 여지를 조금도 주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 그 하나님의 진노가 퍼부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교회 시대 속에 계속해서 크고 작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장차 임할 아마겟돈의 그 영적인 전쟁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 세상 가운데서 아마겟돈의 전쟁을 하고 있는 중이라는 것입니다.
개인적 차원에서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의 찌꺼기와 악으로 물든 이 세상을 분별하며 싸워나가야 합니다. 그러나 개인적인 이 영적인 싸움은 여러분 결코 개인적인 싸움이 아님을 우리 또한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 안에 살아가고 있고 영향을 받기에 우리 각자의 삶의 영역 속에서 싸우는 것은 온 천하 만물 아래 싸우는 영적인 전쟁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깨어있는 것이 영적인 싸움에서 중요합니다. 거기에 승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 사도는 여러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모든 성도를 위해 기도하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 모든 교회를 위해 기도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은 나 혼자만 하는 싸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싸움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우리는 교회와 성도를 위해 그리고 세계 곳곳에 흩어져 사역하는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하는 이 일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는 도둑같이 예상하지 못할 날에 오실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이 전쟁이 마치는 것입니다. 그날의 영광을 맞아 누리기 위해 깨어있는 자는 여러분 복된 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옷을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여러분 주님을 맞이하는 자는 복된 자들입니다. 그 영광의 날에 그 자리에 서기 위해 오늘도 깨어 주님을 기다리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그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